비보이. Red, red.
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퓨전엠씨 비보이 레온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퓨전 게임에 이어서 오늘 새로운 대결을 합니다.
잘생겼다! 덱스 닮았어.
덱스가 아니라 X고, 네, 이렇게 둘이 오늘은 붙기로 했고, 네, 가볼까요?
Let's go! 가위바위보. 먼저 할 거야, 늦게 할 거야?
늦게 하겠습니다.
이 건방진 새끼.
쉽게. 처음부터?
유건이라면 한다.
과연.
어필 더 해보세요.
아깝잖아요.
동생이잖아. 한번 봐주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2, 1.
Yes.
괜찮죠?
진짜 방학개비 같다.
오, 오케이.
오른손으로 보자.
아, 상관없어.
양쪽 다 해야 되니까 어려운데?
못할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은데.
나?
오? 오! 아, 이거 애매하네. 3, 2, 1.
오, 오케이. 나왔어요.
나의 건방진 새끼.
아.
갑니다잉.
뭐야? 아, 활자.
정확히 활자 헤드핀 한 바퀴 정도?
네. 나 활자에 얘 헤드핀 본 적이 없어.
헤드핀 본 적이 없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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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
예술 점수.
자, 부산.
아, 이거는 노력 점수가 있긴 했는데 이건 안 되겠다.
자, 3, 2, 1.
와.
오케이. 네. 오케이.
건 1패죠.
오! 역카트
되는 것 같아?
오, 역카트는.
한 손이었지, 한 손 역헤일로에서.
오! 오! 아까 헤일로 같진 않았는데. 3, 2, 1. 오! 역시 헤일로 일각이 있네. 오! 오! 시그니처.
야, 너 조심해라. 딱.
딱딱. 아, 원본 이제 없어.
랩 한번 하시죠.
오케이. 아, 그럼 좋아, 이 새끼야.
랩하면 인정이지.
랩 한번. 짧게 짧게.
네.
3, 2, 1. 아, 이거 브레이킹 게임이야.
형 진짜 이렇게 나오세요.
오.
세게 갑니다요.
아니 근데 현율이
너무 빨라. 한 번만 다시 보여줘야 돼. 너무 빨라.
아니 무서운데.
잠깐만. 어우, 씨. 영수 형, 119 좀 불러주세요. 준비해놔, 준비. 오, 나. 약간 점프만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번 더 아니면 그냥 이대로.
랩 하시면 돼요, 형.
오케이, 3, 2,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대1.
1대1 1대1.
생각보다 잘하셔서 좀 놀랐습니다.
어허, 이제.
오케이.
깔끔하게.
오!
아까랑 비슷한데 더 어려운 모양이야.
오른다리.
이것도 전략이래.
와, 갑니다.
오, 잠깐만.
조심해라.
조심해.
아니 약간 저 카메라 저기 있어서 프리즈 잡을 때 약간 저쪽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잡혔을 것 같아. 개 위험한데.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어?
네, 잘하는데?
오! 두 번을!
야, 너가 해도 될 것 같은데?
달라
달라. 자, 3, 2, 1.
와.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역시 런리보이.
잘한다.
Red, red.
벗었어, 벗었어. 벗었는데 멋이 없어. 잠깐만.
내가 준 건데 이렇게 이게 없어 보이냐? 자, 간다.
뭐야?
와! 와! 야, 내가 보기엔 제일 잘 됐어.
아, 이걸로 나이키.
이걸로 나이키. 갑니다.
잘했는지 아예 안 보이네.
지금 옛날이라고 생각해.
야, 표정 꼭 잡아주세요.
자,
3, 2, 1. 아, 이게
넘어갔어, 넘어갔어. Thank you, judges.
영수 형이 이걸 들었다. 이거 나이키 하시는 입장에서
많아, 많아.
이거는 돌았어. 이거는 돌았어.
오케이, 슈퍼 잘해.
자, 그 헤일로. 오! 그 헤일로. 오! 헤일로.
강력한 플리가 나왔네.
헤일로.
아, 이거 표정이 아, 근데 이거 기회 한번 더 주자.
여기 나왔어야 되는데.
표정이 안 보여 이거.
예. 진짜 보여?
이거 표정이.
아, 왜 또 길 봐? 아, 왜 또 길 봐?
3, 2, 1. 야, 뭐야, 너 뭐냐? 2대1, 2대1.
왜 자꾸 한숨을 쉬는 거야?
어.
<laughs>
와!
3, 2, 1.
2대2?
2대2.
아직도 안 끝났어?
갈게.
오.
와!
한 손에 일로 프리즈.
대박인데?
머리를 올려야겠네 완전.
아, 좋아. 아, 한 번 더? 랩?
한 번 더? 기회 줘?
그래 쏘자 그 자리는 거기까지 왕가는 빼 제시에 세 고리 복부가 나 고리를.
3, 2, 1! 점점 본질이 흐려져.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성공시켜.
오케이, 이제 랩 그럼 그거 이제 랩
이제 없어. 랩 찬스 없어 이제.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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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 나인. 에서 그렇지. 나인. 아, 까비. 숄더 두 바퀴. 숄더 스핀. 땅, 땅, 땅.
끝까지 랩을 했어.
오케이. 잡고 헤어 어. 아.
자, 3, 2, 1.
4대3. 아, 박빈이네.
지금 건이가 한 번만 더 지면 끝인 거예요?
아 진짜요?
야, 붙이기 가야 돼 이제.
형 미안합니다.
오.
일부러 선생님한테 안 되겠다.
랩 존나 해놓고
내가 했으면 끝났네. 나왔다.
오? 오! 투키토마에서
뭐야?
아니세요. PK.
토끼토마로 아예 못하네.
나 이거 됐잖아, 얘랑 할 때. 나 처음 했거든.
죽었다.
3, 2, 1.
와, 동점입니다.
오, 동점이야. 근데 하지만 마지막 슈프한테 달려있네요. 야, 붙이기 가나요? 붙이기 간다.
어?
사이드 프리즈에서
진짜?
사이드 프리즈에서
아 진짜?
야, 근데 어느 정도 비슷하잖아. 너가 들어주는 거야.
뭐야, 목에 힘 줘라.
시뮬레이션 아니야? 아니야.
일단 지금 119 불러놨다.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너무 빡세게 안 찍어도 돼.
아 예.
체어가 관건이다. 거다. 체어가 관건이야. 체어. 체어. 야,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열정 점수.
와.
하나 더.
아!
그만해!
야, 옷에 나 피 묻었잖아 지금. 옷이 나 피 묻었잖아. 3, 2, 1. 아, 끝났다. 아. 근데 원래 여기서
아쉽네.
승자는 슈퍼플레이어!
인정 못해! 인정 못해!
아니 저지들 아니었으면 아까 끝났어.
야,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찍고 있어.
몸 하나 다치겠습니다.
이렇게
야, 아까 5 안 들어줘서 미안해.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